시작했죠? 아, 됐, 됐다, 됐다. 아,
여기다 뿌려야 돼.
여기 있다.
오, 그, 꼭 보통.
빨리 왔지?
아, 해볼까 그랬네.
어, 아, 쉴드까지.
저도 가는 중.
빨고 올 거야.
알겠습니다. 그러면 갈게요. 저도 가는 중.
어그로, 어그로 끌었어, 그냥.
오.
그, 이런 거 안, 이런 거 안 했어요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나도 오자마자.
아, 근데 이거 초반 아니었으면 내가 숨도 못 쉬는데.
아!
아, 까비.
뭐야, 너는.
잡았다.
아, 텔?
뭐야, 저 풀
어디 안 가?
쌀 가요. 쌀, 이거 더하면 쌀 가요.
차렷.
말, 말도 가시죠, 말도. 말도. 말도 가시죠, 말도.
네.
차렷. <laughs> 점멸 있어?
마이도
아,
아니, 마이 마이
bottom.
엠피가 없구나.
Bottom 보죠, 이거.
이거 요네 미드가.
해, 해. 마, 마이 W.
마이 용, 맞다.
마이.
쌀 좀 빠져.
아, 너 엠피가 하나도 없구나.
그러셨구나. 마이 용 쓰고 있었는데.
쌀 안 보여요. 쌀 뒤에 가면.
아, 까비.
아, 아, 짜증난다.
사일 뒤에.
쌀 뒤.
사일 뒤에.
아, 나 쏜다.
마이 이쪽으로 빠졌어요.
아! 까비.
나이스.
백, 백.
백은 씨발 뒤졌다, 야.
쌀 위야, 쌀 아래.
어. 통통? 나이스.
오! 오, 나이스!
쌀 여기, 쌀.
이거 쭉 빼야 될 것 같아.
여기 오셨나? 더 쏘고,
나이스.
빼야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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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 돼.
들어오던가, 들어오던가, 들어오던가. 어, 사일, 사일.
아니, 그니까.
아.
계속 노렸는데. 까비, 까비.
얘는 잡을게요. 저도 잡았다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그,
야,
좋았다, 서포터.
아, 나이스.
좋은.
아니, 전, 어, 마이, 마이.
어, 마이 위에.
아, 왜 이렇게 못 맞춰, 오늘.
위에 사이, 미드 사이, 미드 사이.
아.
어, 어.
요네 안 보이고.
나이스.
Nice.
그냥?
요네 안 보여요.
W.
무조건 잡았습니다.
쌀 미드에 묶어놨어요.
오케이.
용, 용토도 되고, 타워, 그,
쌀 미드에 보인 거예요?
Dive, dive, to dive.
미드에서 아래로. 아, 걱정 마세요.
뚱!
미드에서 아래로. 쌀 텔도 빠진 상태라 top 못 가요.
어, 뚱!
미드 이득 볼게요, 그냥.
야, 야! 야! 죽어야지!
어?
야, 이거 양보하다가 못 이기네.
아, 궁으로 죽일걸. 빤스런! 안 되지. 그래, 시간 끌어, 시간 끌어.
엄청 이거 팀적으로 되게 좋아서.
선원님 꿀 빨고 있네.
<laughs>
이게 누가 좋아해?
바이.
미드가
아, 샤콘 에반데?
<laughs> 어! 할 수 있어!
아.
할 수 있어!
차라리 집 갔을 텐데.
어, 샤코 점아? 밀어! 까비.
아, 진짜 세 명 개바지.
<laughs> 까비, 까비. <laughs>
아, 요네 노공. 아, 아, 드라마나.
가서 와드 충전. 아, 사일이네.
나이가 안 보이네.
들어오던가. 들어오던가.
갈게요.
뭐야, 뭐야.
여기, 여기 봐주세요. 아, 끊었어야 되는데, 지금.
아, 내 건데!
너무 one side 한데요? 전판에 비해서.
어, 너무 전판이랑 차이가
top에 힘을 주겠다. 어림없지.
마오카이 궁 있지?
그냥 제가 가서 막으면 돼.
근데 마이도 있을 것 같아서.
야, 마이!
바이, 바이. 어, 이거 쌀태. 살짝 뺐다가, 쌀태. 형님 그냥 빼셔야 돼, 이쪽으로.
와, 다 탔다.
귀가 형님 빼셔야 돼요. 저, 저, 저 하는 거? 저랑 그 르블랑 가는 거.
많이 죽었네. 이거 왜 파?
어, 마이 왜 안 죽지?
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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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퉁? 꺼져! 일로와, 이씨. 어딜 일로와, 이씨. 어디 갔어?
절대 안 돼.
전멸? 그래. 그건 인정. 아, 아, 짧아. 아이, 뭐 이렇게 빤스러니 많아. <laughs>
그래, 중으로 때려.
나이스. 가는 중. 앞에 봐줘, 중.
야, 몸빵.
제 밀었어.
몸빵. 몸빵, 몸빵. 일로와. 아, 내 거잖아. 일로와, 씨.
여기네?
오!
어, 이게 내 어깨가 없어? <laughs>
나이스.
먼저.
동사 형님 끝내시죠.
<laughs> 노잼.
마지막은 형님한테.
깨끗하게 청소했다, 진짜. <laughs>
나이스.
아, 두 번 죽기 시작해가지고.
네.
여기, 여기 와서는 의, 의기소침할 필요 없습니다. 여기는 버스가 가능한 곳입니다.
돌아서 갈게요, 이거. 모든 걸 다 가는, 다 걸고 가는 게임이에요.
아, 그럼 받아줘야지. 모든 걸 다 걸었는데.
여기 와드라.
너무 쳐맞았는데?
와, 액션님 스타일이 바뀌었네. 원래 전도 그렇게 갱갈 사람이 아닌데.
기다려봐.
아.
고!
맞다.
갈게요.
오케이. 자이라, 자이라 잡는 게 나을 듯?
네.
오케이. 세트 있으면 빼고.
저 바로 집에 갈게요. 네, 저 바로 집 가서 여기 가봐야 돼요.
오케이.
볼베 안 나타나네?
아, 나 대포. 어, back, back, back!
볼베 왔다.
야.
아, 싸우면 이겨요, 형님.
그래? 핑 깔고.
와, 볼베, 와, 저렇게 그냥 원투를
그냥 물어, 물어. 맞아줄게.
오케이.
오케이. Back, back, back.
하면 안 되는데.
불시 가능성이 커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빤스런! 빤스런, 이 새끼!
진짜 미쳤네, 볼베.
너 이 새끼야! <laughs> 형님, 괜찮으십니까? 여기 볼베.
아, 안 괜찮다.
빨리 빤스런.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뭐, 씨, 들어오던가. <laughs>
저희가 먹으면 육 렙이거든요?
어,
바로 뛸게요. 육 렙 되면.
어.
도도로.
아, 미쳤다, 이거.
만다가 너무 필요 없어, 지금.
죽었다. 아,
합이 애매라 조금 그렇습니다. 애매는 애매한 것 같아요.
저 혼자 가도 이겨요. 여기 와드 있- 있나요?
핑와는 아까 지웠는데, 모르겠다, 지금은.
네. 제가 여기다
음, 음,
야, 만다, 만다!
뛰어도 돼요? 어.
야. 막아줘! 오.
어, 이거 해볼게요, 그러면. 아, 아, 뭐야! 한 대 더.
쟤, 엠피 없어, 지금.
피해주고.
만다. 일단 나 배드. 나 신속 없잖아. 나 쉴드 있어?
아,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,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
음, 가고 있어.
빨리 저거 물면 잡을만한데. 자이라, 무조건 자이라.
아이고, 너무 멀다.
얘 자이라, 얘 캐틀, 캐틀. 누구, 누구 옆에 있나요?
누구예요, 누구예요, 도저히 못 먹는 사람.
형님, 진로방에. 오케이. 먹, 먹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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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볼베타
아, 주지 마요, 자꾸. 아, 뭐 제가 캐리해야 되잖아요, 자꾸 주시면.
캐리해줘.
해줘!
아,
이걸 썼으면 이제 나한테 두드려 맞고.
어, 네.
아칼리 올라가요?
아칼리, 아칼리.
어, 못 잡을 것 같은데. 야, 야, 나 기운이 없다.
사고인데.
이거 얘 너, 너, 어, 너, 너 치는 거 뭐, 뭐 줄게, 무조건.
아칼리부터 볼까요?
아,
아, 이거 죽여야 되겠다. 아, 그냥 하나 죽일게.
와. 안녕히 계세요.
미안하다.
<laughs> 가, 가긴 가는데.
해볼게요.
나도 가긴 가.
아, 이게 이렇게 되냐, 또. 너무 억울하고.
궁 있어? 궁 있으면은 같이 잡을 수 있어.
있어요, 저거. 이제 생겼어요. 오케이.
그래, 아칼리. 이거 칠까?
나간다.
이거 치는 거 칠까?
아, 너무 좋고요.
오케이. 어, 밑에. 나 노궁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갈리오 이, 갈리오 궁.
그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, 내가 묶였네.
말파 공원, 어,
갈리오 궁, 난 노궁.
저 강타 없어서 저는 일단 안 칠게요.
오케이, 그러면 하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백, 백.
오케이, 너무 좋고.
아, 안 먹어도 돼, 나?
<laughs> 뭐, 형님 드시고 싶, 형님이 먹고 싶으셔가지고.
아, <laughs> 아니야. 그냥 여쭤보는 거야, 왜?
아유, 누가 봐도 이거, 어?
나 매도하지 마.
아이, 영칠 주제에 무슨 블루야.
<laughs>
<laughs> 형님이 안 드신다네.
아, 왜, 왜 그러실까? 왜 그렇게 심하실까?
와, 와, 귀가 형님 때문에 지금,
영키면 블루 뭐, 못 먹는 법이 있습니까?
야, 여쭤보는 것도 안 돼?
아, 귀가 형님 때문에 지금, 와, 캔도 형님 마음.
어,
야, 진짜. 그러기냐?
<laughs>
뭐야?
드세요, 형님. 얌얌얌. 없어요?
어? 있어.
어, 형님.
아이, 바뀔라 그랬지.
형님. 예? <laughs>
뭐, 이런 믿음은 제가.
야이씨, 야, 건들지 마.
아, 형, 어, 언제 거기 계셨어요?
야, 선 넘지 마라.
아, 못 봤어요, 형님.
엄마?
갈게요.
<laughs> 선 넘지 마라. 어, 야, 레드, 야! 너, 야, 저거, 말파 선 넘네, 자꾸.
아, 저 아칼리랑 맞짱을 못 지금 화가 나가지고, 저
아니다. <laughs> 잖아, 내 거지.
아, 선 넘었네, 진짜.
오, 오, 미드.
하고 있어요?
아씨. 어, 아칼리 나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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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아칼리 텔.
보자, 야, 고자가.
빤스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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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런. 아.
아하.
얼굴 박았다, 좋다. 일단 박았긴 했어.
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어, 안 될 것 같은데. 빤스런 할 수 있는 사람, 빤스런.
예, 저 이쪽으로 빡, 저 이쪽으로 갈게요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오른, 왼쪽으로 빤스런.
이쪽으로 갈게요. 네. 우리 다, 다 런할 것 같은데, 이러면? 어쩔 수 없어.
티 좀 알려줘.
건방지긴 한데.
빨리가 보시야.
빨리 봇.
형님, 제가 마방에 나왔거든요? 제가 합류 맞는 게
이거 다,
괜찮아.
맞는 것 같아.
아유, 안 되겠다.
야, 왜, 왜, 왜?
아유, 왜 들어왔냐.
나
제가 이것만 먹고.
어, 안 맞어요.
죽어, 이거. 나 죽어, 나 죽는다, 이거.
얘네.
Back, back, back.
아이고. 저거 망했어. 우리 합류 늦어.
아니, 저걸 안 걸었어야 되는데 왜 걸렸냐, 저게. 뒤로 뺐는데.
Wow.
뭔데?
오, 죽을 뻔했어.
오.
아, 씨. 이건 약간 놀랬네.
오케이. 저걸로 왔네.
어, 작대인데?
너 못 이길걸?
형님 드세요. 냠냠냠.
아, 없어, 없어.
아니야, 아니야. 겁나 먹어야 돼, 지금. 제가 진짜 먹어야 돼.
아, 기한방이 안 들어와서.
나이스, 나이스. 어, 박어, 박어. 뭐해?
아, 이거 딱 보자.
아, 못 짰다.
아니, 안 짧아. 괜찮아.
아니, 내가 짰다고. 나쁘지 않아.
아, 넌 짧아도 돼.
좋아, 세탁하고 있어.
갈리오.
미드 지키러 다시.
아, 갈리오.
갈게요.
어, 갈리오 궁 있어요.
아니야, 보시야. 너무 멀어. 궁 없어.
어, 나이스. 어, 할만한데, 이거?
바론인가? 나 텔 탈까?
아니야, 아니야. 텔 안 타도 돼. 기다려봐.
이제, 이제 나도 합류.
강타 있지?
네. 두 개나 있어.
오케이, 나이스. 여기서 합니다.
아프지. 이거 뺏겨도 되는데, 한 명만 죽어도 돼. 다 죽을 필요는 없어.
아, 나 너무 많이 떴어. 아, 또 떴어? 세 번 잘렸는데?
야, 다, 다 잘리면은 이거.
어, 안 좋은데?
아, 이거 형님, 쟤 너무 못 사.
그래, 우리 이기는 싸움인데? 뭐가 없지?
아,
기다려봐.
어, 이게 생각보다.
들어와봐.
저, 저도 갈게요.
얘네 들어와봐.
아, 이거, 아이고, 전멸이라니. 괜찮아, 뚝배기! 뚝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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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뚝배기! 뚝배기! 뚝배기!
여기, 예, 나이스.
<laughs> 그래? 아칼리는 없고요. 자.
야.
와, 볼베 뛰어온다. 야, 씨.
어허, 위치가, 위치가.
어, 아! 겁나 빨라, 씨.
야, 몸으로 부딪힐까? 아, 안 돼. 그것도 안 돼.
궁 이, 이거 해야 돼.
어, 볼베 하셔도 돼요. 볼베는 하셔도 돼요. 이제 멀어요.
아니, 근데 캐틀이, 어, 좀 지쳐가지고 캐틀, 야,
못
야, 야, 야.
빠지자. 액션 답이 없다.
야, 아칼리 텔 탔어.
그래, 지친다.
아, 하지 말았어야 된다.
하지 마. 됐다.
하지 말았어야 된다.
미안하다. 버텨라.
이거! 야, 캐틀까지 있냐?
아,
어, 조심. 죽었다. 죽어.
어?
어, 형님.
야, 아, 아랫도리가 단단한데?
어.
<laughs>
나도 세긴 한데.
아랫도리가 제, 제법 단단해. 나이스. 나 텔 있어.
어, 씨.
비벼봐.
어,
한 방이면 죽을 것
텔 있어. 여기 판다.
텔 있어?
여기 판다.
같은데, 캐틀?
나 텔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나도 위험해.
이십이 초야. 이십 초나 버텨야 돼.
한 방. 빵. 치명타.
아, 캐틀은 아프다, 형님이.
캐틀 한 방. 어, 뭐야, 왜 저거밖에 안 달아. 야, 아까 캐틀, 어디가?
어, 캐틀 너무 녹는다. 그렇지. 나이스 궁. 이거 바론각인데?
어디가?
다시 바로.
아, 라인 안 좋은데?
용 바로 생기지 않을까?
아, 형 바로 가자. 괜찮을 것 같아.
아칼리 먼저 깔게요.
나쁘지 않네. 잘 물었다. 나도 물가 했는데. 캐틀. 오케이. 건물 같이.
아,
괜찮아, 괜찮아. 그렇죠. 칼리, 칼리.
어, 아파, 씨. 그만 나, 나 줘.
나이스.
어딨어,
나 shield.
아랫도리는 무시하고.
Shield. Shield 씀. 미드. 이 새끼 뭐야?
너, 이 새끼 뭐야, 뭐야.
잡어.
이건,
아랫도리야. 소중히 다뤄.
잡어. 잡어. 뭐야, 어디가? 액션이!
<laughs> 형님, 저, 형, 좀 포기가 빨라요.
야, 씨. 야. 으, 한 대! 이씨.
혼자 되시면서, 형님.
오.
액션이, 이씨.
에이. 혼자 되시면서.
너 이 새끼.
<laughs>
어, 내가 꼭 쏴줄게.
공도 아까워, 쟤.
아, 그래, 잡아야지.
미드 두 명?
다 해라.
아칼리 왔다.
예, 예.
아이고, 아이고. 어, 나이스. 아, 레리 건방지네, 이제 보니까.
top으로 가.
아칼리 정도는 죽여야지.
아, 레리, 레리 건방진 거였어?
<laughs>
빵! 아,
나이스.
그냥 끝내려고?
아,
끝낼 수 있나? 모르겠어. 나쁘지 않아. 돈 나쁘지 않아. 아, 겁나 세.
야, 캐틀, 캐틀, 캐틀. 어, 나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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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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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.
아, 이, 이럴 것 같아. 이, 이, 뭐해, 밀어.
아, 나 한 방에 죽어서.
아,
아, 끝났는데, 아, 볼베 나왔다. 씨, 못 끝낸다.
끝낸다.
아, 사천 원씩 들고 있으니까.
볼베! 말스런!
네가 나의 핑퐁이라면?
말스런!
핑퐁스 빠지고, 궁.
과연? <laughs> 어, 아, 좋아. 아, 땀 냄새나. 어, 나이스.
오케이.
끝, 끝.
끌어들이고 밀어야지.
오케이.
네.
오천데?
아, 밀어야죠.
<laughs> 끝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이 말파 이쪽으로. 어, 왼쪽으로 이동.
그렇지, 그렇지. 사기친으로.
왼쪽으로 이동.
급하다. 마음이 급하지, 새끼야.
급하다.
그렇어.
<laughs>
웃어줘야죠, 웃어줘야죠.
<laughs> 아이.
어. <laughs>